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오늘은 거울 귀신이 있는 정신병원을 탈출해 볼 거예요. 이 거울 귀신은 정신병원이랑 다른 곳에 막 거울이 있는데 거기로 막 텔레포트를 하고 덫을 설치하고 막 저희를 막 괴롭히고요 여러분. 또 걔는 진짜 스피드도 빠르고 이거 눈빛으로 슉 해가지고 한 번에 여러 명을 잡을 수 있고 정말 정말 너무나도 무섭고요 여러분. 또 이 정신병원을 탈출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배를 타고 나가고 뭐 이거 줄로 나가고 뭐 차 타고 나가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과연 아빠랑 제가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과연 거울 귀신이 될 사람은 누가 될 것인가?
과연
과연스 거울 귀신은
접니다. 네, 아니에요.
미스터 폭시 7777 빵둘. 자, 저 친구 거울, 아빠 얼굴 봐봐.
어디요?
아빠 얼굴 문 앞에 있잖아. 괜찮지?
이야, 여기 두 명이나 고수가 있어요.
야, 고수가 두 명이나 있습니다. 여기는 저런 스킨을 갖기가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좋아요.
저런 스킨을 갖기 위해선 되게 열심히 해야 점수를 따야 됩니다.
맞아요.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저는 열심히 점수를 땄기 때문에.
친구 벌써 로프를 주었죠.
오, 로프는 몰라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로.
여러분 이렇게 문을
그린 키 얻었다.
다 뒤져봐야 돼요, 여러분. 문 속에 뭐가 있.
이 그린 키는 어디다 쓰냐? 아빠, 그린 키는 어디다가 쓰죠?
그린 키는 지하실 아닌가요?
네, 맞아요. 지하실이에요.
지하실 빨리 여세요.
열었어요.
지하실에 넣을 게 많죠.
오케이, 포인트를 얻었고요. 지하실은 중요한 것들이 많나?
있는 거.
거울을 조심해야 돼요. 귀신이 거울을 보고
이를 다 뒤졌나 벌써?
My God.
거울에서 거울 귀신이 거울로 보고 있어. 지금 조심해야 돼.
Oh my God. 거울 귀신아, 나한테 오지 마렴. 나는 털 게 아무것도 없단다. 나 바로 와 있어.
여기 도구가 필요해. 여기 전기를 연결하려면.
아, 그래요?
도구를 찾아. 지하실로. 거울 귀신이다.
거울 귀신?
내가 지하실로 어그로를 끌고 데려오고 있어.
아니, 내가 지하실에 있는데!
<laughs> 아니야. 안 따라올 거야.
진짜지?
아니야. 아니, 없어. 야, 지하실 뭐 다 털어갔어?
거울 귀신
아무것도 없어.
다 털진 않았어.
아무것도 없는데 지하실에?
어떡해. 나 심장 소리가 쿵쾅쿵쾅 뛰어. 이거는 거울 귀신이 근처에 있다는. 어, 아빠잖아.
아, 깜짝이야. 너니?
네, 저예요.
잘 좀 뒤져봐. 아, 빨리 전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공구. 공구를 찾아야 돼.
아빠, 거울이 좀 위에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숙여서 가면은 안 보여.
아, 진짜? 너 그런 꿀팁을 빨리 얘기해줬어야지. 지금 얘기해줘.
아니, 나도 지금 알았다고요.
이런 댕강고쌈. 그런 꿀팁은 빨리 얘기해주세요.
네. 어떻게 어떻게.
어, 드라이버 찾았어.
안돼!
아니, 드라이버가 아니었어.
거울 귀신이 여기에 있어요. 살려주세요.
야, 2층에 뭐가 많은 것 같아. 1층에 없어. 아이씨. 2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2층에 많긴 한데 나 지금 거울 귀신이 1층에 있어가지고.
어, 풀었니 얘들아? 어, 드라이버. 아, 차키.
차키? 차키는 밖에서 쓰잖아.
차키 일단 챙겨놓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챙기고. 아, 드라이버랑 전기를 뚫어야 되는데. 어! 이건 아닌데. 이거 안 돼.
이거 한번 해볼게요.
어! 아드레날린.
아빠 숙여도 살짝 보이긴 해요. 살짝.
2층 방에다가
아! 아!
2층 방에다가 아빠가 차키랑 갖다 놨어요.
2층 방은 무슨?
로프. 누가 지금 열고 있죠?
네, 앞문을 열고 있어요, 누가.
다이너마이트. 어,
아니야! 정문 안 열고 있어.
그래? 어딜 열고 있어 그러면?
대신 흰색 키를 열었어.
진짜?
아! 살려줘, 살려줘!
걸렸구나.
어떡해! 나 죽으면 어떡해!
피 빨리고 있니?
어!
어, 축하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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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피가 너무 빨렸어.
아, 아이스크림밖에 없어.
살려줘, 나 맛없다고. 아니.
여러분 피가 빨리면 자동으로 다이어트가 됩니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살려줘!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아려였구나, 옆에 있는 거. 어, 깜짝이야.
아, 왜 나만! 아, 진짜 아빠 딸을 살려줘야지.
자, 아려 완전히 털렸고요. 저렇게 털리면 여러분 애기가 된답니다.
아니, 빨리 아빠 메디컬 키트 가져와가지고 나 좀 살려줘요.
메디컬 키트가 없어. 애들이 다 먹었나봐. 차키 갖다 줄까?
아니, 차키 필요 없어. 나 먹지도 못해.
메디컬 키트 찾고 있어 지금.
어, 친구가! 친구야!
어, 친구가 보여주고 있어?
오케이. 더 줄래?
여기 초콜릿 엄청 많아요. 초콜릿 갖다 줄까, 아려야?
어, 갖다 줘.
키가 없어. 어, 전기가 돌아왔어.
안돼!
여기가 돌아왔다면
귀신이 또 나! 귀신이! 나만 빨아! 아빠가 살이 더 통통하고 맛있는데!
<laughs> 아빠 맛 없거든?
<laughs> 나한테만! 애들 다 떠넘겨버려. 스피드 빨라지는 거.
저기 들어오겠구나.
내가 살기 위해 친구를 제물로 바쳤다.
그랬어.
<laughs> 오케이. 초콜릿.
야, 드라이버를 안 열었잖아. 흰색 키는 열었는데.
맞아요.
드라이버 어디? 드라이버를 찾아야 되네.
드라이버를.
드라이버 너무 꽝축해놨나봐.
여기 차키가 있어.
아, 피 빨리고 있어요.
어디에?
아, 아빠 아드레날린 맞고 도망가죠.
아드레날린?
아, 얘 문을 막고 있어. 아, 진짜. 도망가. 역시 아드레날린. 도망갈 때 짱이죠, 여러분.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이 있으면 엄청나게 빠르게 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딱 도망갈 수 있어요.
맞아요.
도망갔다. 성공. 근데 드라이버가 어딨지?
밑에 음식 아직 좀 있죠?
여기 뭐 쓸데없는 저기 아이스크림 있는 거 있는데 일단 나빠라 좀 먹어야겠다.
나도 좀 초콜릿이라도 먹어요.
아, 드라이버가 어디 있는 거야? 이게 킬러가 잘하는 애들은 문을 딱 닫아버려 먼저.
맞아요. 내가 그 돼지 할 때마다 문 닫고 <laughs> 튀어가지고 돼지가 한 번 더 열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이 영악해요. 아주 영악해. 어? 문을 여는 소리 아니었니?
아니에요. 그 바닥에 깔린 거 잡히는 소리였어요.
어우.
내 친구 또
어! 도망가. 1층에 있어, 1층에 있어.
저거 아파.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아, thank you. 자, 좀 먹겠습니다. 여기 먹을 게 뭐야? 누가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어. 미안.
아, 이 진짜 주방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
미안해.
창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창문? 창문?
창문이 열렸으면 어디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지하실이겠죠?
지하실이 창문에 있다고?
그렇겠죠?
창문이 어디 열린 거야?
아!
저쪽이다. 저쪽으로 가야 된다. 저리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도망가야죠.
살려줘.
문이 열린 곳이 어딜까요?
아! 나 또 걸렸어.
여기에 반대쪽인데? 지하실이구나, 진짜로. 친구 걸렸다. 아, 너니?
나거든요?
지하실 여기 나가는 통로가
심장도.
필요 없어.
아빠!
어디야, 어디야?
수그려!
왜 수그려?
거울 있잖아.
아, 그래? 그럼 빨리 가면 돼.
Help.
야, 어디가 열렸다는 거야? 열린 거 없는데.
몰라.
열린 거 없어, 아려야.
그렇군.
위층이야, 위층, 위층. 여기가 아니야. 빨리 가자.
나는 수려. 오케이. 아빠.
어?
아빠가 곤지암을 가봤잖아.
아빠 무서워.
거기 곤지암 밥은 맛있어?
밥 같은 소리야. 거기 밥이 어딨어?
<laughs> 아, 밥 없어?
어.
밥은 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빠 거기 폐 병원을 가봤다고.
그러니까 거기.
밖에 애들이 문 열고 나갔는데 유리창을 열고 나갔구나.
어.
드라이버가 없어갖고 애들이 유리창을 열고 나갔는데 유리창이 어딨니 얘들아? 2층인가 봐.
아니야, 1층일 수도 있어, 반전으로.
그 느낌표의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나도 모르겠어.
한 층 더 올라가는 게 있나? 여기 coming soon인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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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래요?
방에 유리창이 아래야.
방에 유리창?
어, 여기를 갈 수 있는데 이거 뭐야?
방류?
Climb down. 방에 클릭하면 내려가.
클릭하면? 어디 방?
2층에.
2층에 무슨 방?
그냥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방에 유리창이 열려 있어.
안 열려 있는데? 너한테만 그래? 올라오자마자. 어? 어딘데?
방, 침대가 있는 방으로 가야 된다고.
침대가 있는 방? 2층?
아!
2층 침대고?
제가 몰랐어.
바로 필요하잖아! 지침이. 어, 바로가! 나이스!
저 누가 차 타고 도망가는 것 같은데?
아싸라비.
차키!
차키!
차키! 그걸 따지 말고 아래야. 아빠가 그 위에 층에다가 차키 놔뒀는데.
아, 그래요?
아, 근데 어떻게 다시 올라가지?
못 올라가는 거지.
다시 올라갈 수 있네.
2층에 어디에?
아빠가 지금 줄 타고 올라가고 있어.
아, 나 어디 있는지 알아.
줄 타고 올라갔어.
그 아빠가 수술실에다가 놔뒀잖아.
차키 챙겨 빨리.
없는데? 친구가 옮겼어.
아, 또 어디다 옮겨? 차키 어디다 옮긴 거야?
어, 여기 있다!
차키 찾았어?
<gasps> 아니, 탈출을 하는데.
아니, 탈출하는데 말고 탈출한 아빠가 거기서 들어왔고 차키를 찾아서 나가야 돼. 문이 열려 있는데 차키가 없어 못 가고 있어 친구들이. 아, 차키 어디다 놔뒀지?
그래요?
내가 아까 서랍에 놔뒀거든.
아, 나도 알아.
서랍에 놔뒀었는데 차키가 없어졌어. 애들이 들고 나갔나?
그런 거지 뭐.
아, 이제 이건 이제 협동이 아니고 자기들끼리 살아야 되는 거라. 거기 있나?
없어.
나 아이스크림 좀 먹고.
저 밖에 있다, 친구. 내가 보기엔 저기에 제가 있기 때문에 키가 밖에 있을 것 같아, 아려야.
그니까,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저 친구가 창문을 열어두고 나 혼자 탈출해야지 하면서 차키 가져가가지고.
저기 밖에도 걸어다니는 애도 있고. 빨리 나가보자. 지금 귀신이랑. 차키 들었어.
차키 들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야, 차키 들었어. 넘어가면 어떡해. 아려, 빨리 와.
나 피 다 채웠는데 이런 된장건데 고추장 좀.
야, 차키 들었잖아. 빨리 같이 가자. 야, 저 75번 애가 차키 들었어. 75번.
75번!
문 앞에 있잖아. 75번.
그렇네!
쟤랑 잡혀있어.
야, 가자!
자, 야, 차 타 빨리. 아! 야, 걸렸어. 아! 차문을 열어줘. 야! 야!
안 돼!
혼자 가면 어떡해!
쟤 뭐하냐고!
뭐야! <laughs> 혼자 탈출했어.
와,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뛸 수가 없어, 아빠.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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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아빠 꼈어.
풀린 다음에 시프트 이거 빼가지고 뛰어!
아, 야. 아빠 기어가고 있어. 탈출하게 해줘. 아려야, 너라도 가. 얘 계속 너 쫓아간다.
에.
다리를 건너야 돼. 저 친구가 가는 게 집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다리로 건너면 다리에 끝이 없어, 아려야.
그런가?
아, 집으로 가서 뭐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저 하얀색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귀신이 따라가고 있어. 야, 그 시간 낚시할 시간이 어딨어?
얘 보는 거잖아 지금.
아빠 기어서 탈출해야 돼. 아, 배?
배는커녕 아무것도 없어!
귀신 왔어. 아려야, 빨리 오면 안 돼. 다리로 그냥 가면 안 돼. 자살행위야. 차가 없잖아.
이런.
저 뭐야, 쓰러진 거.
혹시 이 빨간색으로 얘를 데려가면 되지 않을까?
빨간색? 빨간색 어딨어?
빨간색 세모.
총이니? 뭐니 그거?
아, 이거 사슴 뭐 조심하라는 거네.
아,
<laughs>
탈출하게 해주세요. 난 기어서 가고 있어요.
얘가 지금 나를 계속 따라오는데?
아니야, 지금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 쟤 아, 이제 방향을 틀었다, 너 쪽으로. 저 내려가서, 그렇지, 내려가서.
못 가! 얘는 살짝 좀 렉이 걸린 인간 같아.
저 끝, 저기, 지금 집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해. 집을 빨리 뒤져봐. 아빠 막 볼게.
아니, 여기 덫 다 깔아놨어! 못 들어간다고!
아무것도 없어.
없나? 아니야, 분명히 뭐 저기에 뭐가 있어.
생선이랑 낚싯대밖에 없어.
뭐 배나 이런 거 배를 탈출하는 게 있을 텐데.
저기 흰색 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
그러니까 흰색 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을 것. 얘가 자꾸 날 밟고 갔어. 이런 나쁜 귀신.
어! 아빠!
어.
아빠도 그냥 햇빛 힘으로 건너서 가는 게 어때? 어! 배 있다!
그러니까 말했잖아 내가.
배 찾았다.
노가 없잖아. 어, 눌러. 아니야, 너라도 탈출해. 너라도 탈출해. 시간이.
야, 얘 뭐야! 나오지마.
내가 간다.
아니야, 나 피 없어! 얘 못 가! 못 간다고! 이게 다 아빠 때문이야!
아, 런치 했어야지. 기름이 없나? 뭐가 없지?
<laughs> 점프해.
야, 아빠를 뛰어넘고 가니? 그렇다고?
<laughs>
야, 귀신 너도 날 밟고 가니? 아니, 얘네들 진짜 뭐 하는 거야? 이런 댕강고쌈. 시간이 별로 없는데.
그래서 부릉부릉 소리까지 났는데 내가 그렇게 제게 눈빛까지 뻑뻑뻑뻑 받으면서 눈칫밥을 먹으면서 했는데 <laughs> 그랬는데 나는 피가 딸피되고
<laughs> 아, 이런 탈출이 이렇게. 아, 그게 아까 그 차로 혼자 탈출하니 그런 멋진 놈. 아,
아, 그런 맛있노?
시간이 30초밖에 없어. 아, 난 여기 지금 덫이 몇 개야. <laughs> 지금 걸려갖고 지금 빠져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못 간다고 했잖아.
배 한 번 시동 더 걸어봐. 장렬하게 전사하더라도.
<laughs> 장렬하게.
시간이 없어. 12초.
2초, 10초, 5, 4, 3, 2, 1, 안 돼!
시동 안 걸려.
20초! 오케이, 됐다!
걸렸잖아. 아려야, 너 탈출했어.
간다!
아빠는 꼈지만 아려, 너는 탈출했어.
<laughs> 간다! <laughs> 자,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탈출 성공!
오, 대박스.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아빠와 함께 거울 귀신이 있는 정신병원을 탈출해 보았는데요. 아, 진짜 마지막에 완전 그 마지막 타임 20초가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그거 없었으면은 저 탈출 못했을 거예요. 그래도 아빠의 희생 덕분에 <laughs> 제가 탈출할 수 있었고요. 아, 탈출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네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